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바이블 스쿨 두 번째 시간이 다가왔어요. 이제 오늘부터 몇 번에 걸쳐서 교회에서 자주 사용하는 성경 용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교회에서 자주 쓰는데 그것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고 할 때가 있으니까 오늘부터 한번 같이 퀴즈도 맞춰보고 또 공부도 하면서 그렇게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배울 성경 용어는 할렐루야라는 말이에요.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뭘까요? 많이 쓰는 단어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할 때도 하고 가끔씩 설교 뭐 할 때도 들어갈 때도 있고 여러 면에서 좀 하는 경우가 할렐루야라는 그런 단어이지요. 이 할렐루야라고 할 때요, 어떤 의미를 우리가 갖고 있는지 알아야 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할렐루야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할렐루야가 무엇인지 공부하면서 이제 앞으로 쓸 때 할렐루야를 바르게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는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로 할렐루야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히브리어를 꼭 외우지 않아도 되죠. 히브리어는 참고적으로 우리가 같이 공부할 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할렐루야, 여기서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습니다. 이렇게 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가 첫 단어예요. 할렐루야. 예, 히읗. 여기가 이제 아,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게 리을이에요. 그래서 할렐, 이렇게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데, 할렐루, 루까지 여기까지가 할렐루예요. 할렐루. 그리고 여기가 야 이렇게 되는 건데, 할렐루 더하기 야가 할렐루야입니다. <laughs> 그러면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 먼저 이 할렐루라는 것부터 알아야겠어요. 할렐루라는 것은요, 힐렐이라는 단어의 변형입니다. 힐렐. 힐렐이라는 것이 찬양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찬양하다. 그러니 찬양하다의 변신이 할렐루예요. 그럼 무엇으로 변했냐 하면요, 할렐루라는 것은 명령형입니다. 명령. 찬양하다의 명령이면서 여기에다가 복수 형태를 대면서 너희들 뭐 이렇게 돼요. 너희들. 그러니까 너희들 이것은 좀 생략하더라도 찬양하다가 명령하면은 뭐가 될까요? 찬양하다. 찬양하다를 명령한다. 그러면 찬양하라 이렇게 되겠죠. 찬양하라. 그래서 할렐루는 찬양하라 라는 뜻이고요. 그럼 하나 더 있죠. 이제 야.
야가 뭘까? 야! 야! <laughs> 야라는 것은 누구 부르는 것이 아니라 야훼, 야훼는 여호와라는 뜻인데 하나님을 말하는 야훼의 줄임말이 이제 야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할 때 야는 여호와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할렐루야니까 아까 할렐루가 찬양하라 였죠. 그래서 할렐루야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의미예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근데 아까 할렐루가 복수니까 너희들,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할렐루야 하면 모두 찬양합시다 이런 뜻이겠죠. 할렐루야 하면 너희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 그래서 앞에서 찬양할 때 찬양을 명령하는 거예요. 나에게도 너에게도 모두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라고 요청하면서 명령하는 말이 할렐루야가 되겠습니다. 근데 가끔씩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찬양하다 보면은 할렐루야도 있고 알렐루야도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도 있고요. 할렐루야가 굉장히 많죠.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이렇게. 근데 그건 알렐루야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 할렐루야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 먼저 할렐루야는 아까 히브리어라 했어요. 히브리어. 히브리어에서 할렐루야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히읗이라 그랬죠. 근데 이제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을 하는데 헬라어로 번역할 때는 여기 알렐루야 이렇게 됩니다. 알렐루야 이렇게 아가 되죠. 아, 알렐루야. 그러다 보니까 뭐가 빠졌어요? 여기 알렐루, 여기 히읗이 빠지게 돼요. 히읗이 빠지는 이유는 헬라어에는 히읗이 없어서, 그럼 이것을 어떻게 쓰냐 하면 여기 쉼표 비슷한 거를 이렇게 거꾸로 써가지고 이렇게 하면 흐 발음을 내게 합니다. 흐 발음. 그래서 여기서 흐 발음 내도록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이 표시를 통해서 할렐루야라고 이제 읽게 했는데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서요. 쉼표 표시 같은 거. 그래서 억양을 흐 발음 내게 해서 할렐루야라는 것이 헬라어까지는 됐는데 이 헬라어를 라틴어로 번역을 합니다. 라틴어.
라틴어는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서 중심으로 신앙이 퍼져가며 또 우리 교황들 중세시대 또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그거 빼버려. 자, 어쨌든 라틴어가 사람들이 많이 쓰면서 그 라틴어로 또 번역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이 라틴어가 번역될 때 헬라어를 알렐루이야 이렇게 한 거죠. 알렐루이야. 그래서 여기에 라틴어에는 또 히읗이 생략되면서 알렐루야가 된 거예요. 알렐루야. 요게 없어졌어요. 헬라어에서 썼던 강세 발음 표시가 없어지면서 흐 발음이 사라지고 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알렐루야라가 되는데, 라틴어가 한창 쓸 때에 교회가 확장되던 중세 시대는요. 그래서 지금의 성당, 천주교를 이루는 카톨릭에서 찬송을 부를 때는 이 라틴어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요. 그래서 라틴어를 그대로 번역한 찬양은 알렐루야 이렇게 그대로 번역을 합니다. 알렐루야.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하든 알렐루야라고 하든 이거는 번역에서의 용어 그 발음 차이니까 우리는 그 차이보다 의미를 알면 돼요. 알렐루야로 찬양을 하든 할렐루야로 찬양을 하든 이 뜻은 뭐냐 하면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이겠죠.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이제부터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 아, 찬양하라는 명령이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용어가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제 퀴즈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자, 퀴즈 또 맞춰서 상하고 벌. 뭐 상 주는 것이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무엇을 자 받을 것인가, 아니면 어떤 상을 우리가 약속할 것인가. 간단하게 박수를 받는 것도 상이에요. 상이라고 해서 갑자기 너무 선물만 요구하지 말고 칭찬받고 박수받고 명예를 얻는 거죠. 자, 그럼 퀴즈 가겠습니다. 할렐루야는 어떤 말인가요? 자, 어느 나라 어떤 말인가? 객관식입니다. 1번 라틴어, 2번 히브리어, 3번 헬라어. 자, 맞추신 분 정답은 네, 히브리어가 되겠습니다. 히브리어. 자, 2번 속도 빠르죠. 2번. 자, 알렐루야는 어떤 말인가요? 알렐루야는 어디서 쓰는 말인가? 무슨 언어인가? 자, 1번 라틴어, 2번 히브리어, 3번 헬라어. 정답은 라틴어. 네, 라틴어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힐렐. 갑자기 문제가 어려워졌나? 힐렐의 뜻은 무엇인가요? 힐렐. 1번 찬양하다, 2번 찬양하라, 3번 밥 먹어라. 자, 정답은 찬양하다, 찬양하다. 찬양하다의 명령형은 무엇인가요? 자, 4번 문제 힐렐, 찬양하다의 명령형은 무엇인가요? 1번 할렐루, 2번 헬렐레, 3번 힐렐루. 정답은 할렐루. 네, 할렐루. 그래서 찬양하라 라고 하면서 할렐루, 너희는 찬양하라 이렇게 했었죠. 마지막 퀴즈. 지금까지 동점이라면 지금이 승부의 마지막 퀴즈가 되겠습니다. 5번 할렐루야는 무슨 뜻인가요? 이것은 주관식 정답을 외쳐주세요. 네, 맞췄나요? 네, 할렐루야는 무슨 뜻이죠? 할렐루야는 네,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할렐루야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에 또 성경 용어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샬롬.